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정 구단과 오유진 구단의 닥터지 28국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흑은 최정 구단이고요. 백은 오유진 구단입니다. 이렇게 두 칸 높은 굳힘은 최정 구단의 전매 특허 포석이죠. 네, 두 칸 높은 협공하고 이곳을 이제 갈라쳤습니다. 만약에 흑이 바짝 다가서면은 날일자로 씌워서 전투를 할 때 하나 갈라쳐 놓은 것이 조금 이득이라는 오유진 구단의 계산입니다. 그래서 최정 구단은 상대방의 의도를 거스르기 위해 마늘모를 뒀고요. 두 칸으로 벌려갔습니다. 걸치고 그리고 한 칸을 뛰었는데요. 이 붙이고 한 칸 뛴 수는 최정 구단을 상대로 실리적으로 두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벌려가고 마늘모를 두고요. 네, 이 마늘모 둔 수가 의미가 있는 것이, 만약에 한 칸을 뛰면은 이렇게 붙여서 넘어가는 것이 성립되거든요. 젖히면 끊여가지고 우변이 온통 백집으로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마늘모를 두면은 붙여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젖히고 이렇게 뚫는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늘모를 뒀고요. 백은 날짜 두고 이렇게 벌린 것까지가 1단락이 됐는데, 현재 형세는 호각의 진행, 흑백간의 호각에 잘 짜여진 포석입니다. 이 붙여서 또 싸움을 걸어갔습니다. 이 바둑은 오유진 구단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두고 있어요. 젖히면은 이제 이곳을 끊어서 두겠다는 거예요. 단수 치면은 나와서 지금 이게 축이 백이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곳을 한 점을 먹으면은 끊어서 사석작전을 하겠다는 거죠. 빵 때려서. 네, 다음에 이제 끊는 수도 노리고요. 두텁게 판을 정리해 가겠다는 오유진 구단의 계산입니다. 최정 구단도 그걸 알기 때문에 늘어뒀고요. 네, 1단락이 됐습니다. 두텁게 날짜 뒀어요. 그런데 이 날짜 둔 수가 제가 봤을 땐 좀 느린 수 같거든요. 한번 인공지능의 생각을 보겠습니다. 네, 인공지능의 생각은 여기서 백이 이곳을 치받고 넘어갈 때 젖혀가서 선수로 활용을 한 다음에 굳혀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변에서의 모양을 빠르게 정리를 하고 선수 뽑고 이곳을 날짜를 굳히라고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날짜를 둔 수는 두텁긴 하지만 후수여 가지고요. 실리적으로는 좀 손해를 봤거든요. 하지만 오유진 구단의 기풍은 이것입니다. 두텁게 두는 것. 네. 여기서 이제 붙여서 응수찬을 했고요. 젖히면은 이제 맞젖혀서, 반대로 젖히면은 또 맞젖혀서, 전쟁을 벌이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최정 구단은 늘어서 참아뒀고요. 한 칸 뛰었는데 참 이런 장면이 어려운 장면이거든요. 붙여서 넘어가려고 하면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차후에 요런 맛이 있어요. 끼우고 이을 때 늘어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뒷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묘한 수를 뒀는데 이렇게 마늘모를 뒀습니다. 이 마늘모 둔 수로 인해서 완벽하게 완벽하게 상변이 넘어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귀에 33도 노리고 있습니다. 이 마늘모 둔 수는 좋은 수입니다. 네, 백은 한 칸 뛰고 뛰어서 일단은 흑이 굉장히 실리적으로 두고 있고요. 인공지능 퍼센티지로는 아직은 호각의 진행이다, 만만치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붙이고 두 칸 벌린 것까지. 네, 무난한 바둑이네요. 오늘 바둑. 마늘물 둬서 우하귀의 백돌들을 좀 공격을 해보고요. 하나 붙여놓고 늘어서 손을 뺐습니다. 오희진 구단이 손을 빼고 실리로 왕창 벌어들이는 거죠. 요런 바둑이면 흑백간에 서로 재미가 없는 바둑이에요. 예. 서로 간에 약한 돌도 없고요. 탄탄하게 집을 지켜서 정리를 해놨는데 덤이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최정구단 이곳을 붙여서 일단 실리를 벌면서 우하귀의 백돌들을 공격해 갑니다. 요건 이제 선수 교환이고요. 끊는 수가 굉장히 좋은 맥점이에요. 끊는 수가. 한 점을 잡으면은 단수를 치겠다. 근데 이게 선수로 단수를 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백이 그냥 찝으면 흑이 손을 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 끊어서 응수타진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최정구는 어쩔 수 없다 하면서 꼬부렸는데요. 그럼 집으로 이득을 받죠. 날카로운 맥점입니다. 날짜 씌워가고요. 붙이고 끊었습니다. 네, 입고 이렇게 이제 중앙전이에요. 중앙전입니다, 여러분. 승부처입니다. 과연 이곳을 끊을 수 있느냐 못 끊느냐, 이런 승부인데 오희진 구단이 여기서 과감하게 끊는 수를 겨냥했습니다. 과연 이 수가 될까요? 최정 구단이 일단은 이렇게 뚫고 나와야 되는데요. 축은 안 됩니다. 축은 지금 축머리에 걸려가지고 네, 백이 유리하고요. 일단 여긴 이어야죠. 단수가 너무 아프니까. 이었는데 단수를 치니까 흑이 곤란해 보이거든요. 인공지능 형세 판단, 백이 조금 우세한 전투라고 합니다. 흑은 단수를 쳤고요. 지금은 따먹으면 안 되죠. 따먹으면은 딱 장문을 당하기 때문에 여기는 끊어갔고요. 하나 끊어두고 따먹었습니다. 네, 제압을 했고요. 진짜 어려운 장면인데요. 이거 수상전 됩니까? 수상전? 마늘모를 둬가지고 우하귀의 백돌들을 강력하게 공격합니다. 단수 치고요.
이곳을 막을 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이제 문제인데요. 만약에 막는다고 해도 우변에 흑돌들 잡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한 집을 내면은 못 잡으러 가거든요. 이게 잡으러 가봤자 이렇게 해서 두 집이 납니다. 흑돌들은 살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늘어뒀고요. 흑은 밀어서 백에 남은 안형을 없앴는데요. 1단락이 됐습니다. 요 정도의 1단락이 되면은 백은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일단 중앙에 토실토실한 이 실리를 벌어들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전혀 손실이 없습니다. 여기서 붙여서 일단 응수타진을 했습니다. 넘어갈래? 어떻게 할래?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최정 구단이 그냥 손을 빼고 두 칸으로 뛰었고요. 네, 붙이고 끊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왜 안 끊죠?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인공지능 추천수는 끊는 거거든요. 끊고 이렇게 뚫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것이 이제 인공지능의 추천수입니다. 붙이는 것까지는 끊으려고 한 액션 같은데요. 실전에 최정 구단이 이렇게 호구 쳤는데 이것이 실착입니다. 예. 끊었어야 돼요. 끊고 이렇게 뚫어가지고 일단 뚫고 승부를 했어야 됩니다. 이렇게 호구 친 거는 문제의 한 수. 현재 형세 반면 승부입니다. 5집 반. 덤을 내기가 굉장히 벅찬 바둑인데요. 최정 구단 침착하게 일단 말모 둬가지고 차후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유진 구단 지금 우세하긴 하지만 상대방이 최정 구단이라 가지고 끝까지 최선의 한 수를 추구하면서 둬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또 금방 역전당할 수가 있거든요. 들여다보고 호구를 딱 칩니다. 여기서 잡으러 가려면 이제 이렇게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밀어가는 수가 이제 선수가 돼가지고 잡기는 어려워요. 이렇게 한 집이 나죠. 네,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잡기는 어렵습니다. 실전 이곳을 일단 붙여가지고 활용을 했고요. 여기서 한 점을 제압합니다. 중앙의 약점을 노리는 거예요. 이 날일자 둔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밀어갔는데요. 뭔가 지금 초읽기 상황인 것 같아요. 날일자 급습을 당했습니다. 요거 당하면은 흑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실전 보겠습니다. 요렇게 찔러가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흑이 다 죽은 거 아닙니까? 네, 요렇게 찌르고 끊고요. 하나 끊어줍니다. 일단 이거 어떻습니까? 이 진행이 흑이 지금 전멸한 것 같습니다. 일단 실전 진행해 볼게요. 여긴 이어야죠. 안 이을 수가 없고요. 젖히고 딱 연결하니까 끊는 약점이 있어요. 상변에 끊는 약점도 있고 4번이 흑이 열습니다. 일단 찔러서 중앙부터 살려야죠. 중앙부터 살려뒀는데 호구 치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흑이 다 죽은 것 같은데요. 여기 두 점 끊기는 게 있거든요. 여기 약점을 보강했습니다. 일단 약점을 보강해야 되니까 보강했는데요. 찝으니까 넘어갔어요. 이렇게 되면은 상변에 흑돌들이 다 죽었거든요. 아, 이거 최정구단 늘 전멸시키는 것만 봤는데 이 바둑은 지금 최정구단 전멸 당했습니다. 네, 단수치고 요렇게 넘어가니까 지금 중앙의 백돌들을 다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잡으러 가야지 승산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를 뚫는다면은 나와서 끊었을 때가 대책이 없어요. 그때 두 점을 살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단수를 쳐가지고 상변의 흑돌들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최정구는 요렇게 빈삼각을 두는데 넘어가니까 흑 두 점 죽었죠? 아, 이거 던져야 됩니다. 지금 던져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빈 삼각 두고 이었습니다. 네, 일단은 버티는 거죠. 계속해서 잡으러 갑니다. 오희진 구단. 이거 어떻게 됩니까? 네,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확신이 섰어요. 이 대마가 살지 못한다는 확신이 섰습니다. 딱 말모두니까 흑이 지금 다 죽었거든요? 그래도 던지지 않고 끝까지 둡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거 어떻게 됩니까? 찝어서 뭔가 노리는 게 있나요, 지금? 일단 끊어두고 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젖혀서 아예 수를 메꿔버려요. 예, 수상전은 지금 안 되거든요. 중앙에 백돌이 끊기긴 했는데 수상전은 안 됩니다. 일단 붙여서 뭔가 지금 노리고 있는데요. 아, 최정 구단이 이 정도로 버티는 거는 제가 정말 처음 봅니다. 예, 원래 기권을 해도 무방한 바둑인데 최대한으로 지금 꼼수를 쓰려는 거예요. 딱 넣으니까 지금 곤란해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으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넘어가겠다는 겁니다. 예, 넘어가서 3점 죽이고 두겠다는 거예요. 어차피 백돌만 살면 이기니까 어떡합니까 여기서? 네, 여기서 실전에 이곳을 하나 선수 교환하고요. 찌르고 뭔가 수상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수가 너무 없죠? 수가 너무 없습니다. 그냥 꽉 메우니까 수가 너무 없습니다. 여기서 기권을 합니다. 예, 여기서 기권을 했어요. 만약에 흑이 이으면은 백이 이렇게 넘어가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을 그냥 넘어가면은 대책이 없어요. 네, 하나 또 받아야 되거든요. 갈수를 해야 돼서 백돌이 살았죠. 이거 흑이 전멸입니다. 최정 구단이 오유진 구단에게 지금 전멸당한 이 바둑인데요. 저 처음 봅니다. 네, 오늘 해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